본성이라는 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성질이에요. 성질. 흔히 성격이라고 그러죠. 우리 각자의 본성이 있어요. 본성. 근데 우리 인간의 본성은 원래는 죄를 짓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마음에 아름다운 마음을 주셨어요. 서로 사랑하고 축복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셨는데 사단의 꾀임에 특별히 사단이 뱀으로 가장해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범죄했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권한인데 인간이 알게 되니까 이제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그러니까 저 사람은 죽여야 돼 해서 죽이고, 저 사람은 살려야 돼, 저 사람은 미워해야 돼, 그리고 저 사람은 사랑해야 돼. 이렇게 선악을 인간이 이렇게 조절하다 보니까 결국은 그것을 통해서 인간의 본성이 바뀌어졌어요. 그래서 인간의 본성이 이제 타락을 했다는 거죠. 창세기 6장에는 그 타락을 완전히 아주 최고의 극에 달하는 타락으로 표현을 해서 하나님은 노아 8 식구 외에 다 물로 심판을 해버리죠. 그리고 새롭게 노아 8 식구를 통해서 이제 그 새로운 인류를 이제 다시 이제 시작되지만, 또 인간은 지금까지 본성 자체가 그 죄의 본성을 이겨내질 못하고 계속해서 그 본성을 갖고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새로운 본성이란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새로운 본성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속에는 아직도 죄의 본성이 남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 죄의 본성을 이기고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본성을 가지고 나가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거듭났다. 그래서 새로운 본성을 우리가 알고 경험하고 체험한다는 것은 어떤 종교적 경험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께서 선물로서 주어진 초자연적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 축복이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 가운데 이제 변하게 돼 있어요. 우리가 태어날 때 가지고 있던 인간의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으로 바뀌어졌다는 거죠. 이것이 우리가 거듭났다라는 거듭남의 참된 의미입니다. 쉽게 말해서 예수님의 영이 우리에게 전달되어져서 우리가 그 영으로 새로운 본성을 갖게 되었다는 거죠. 예수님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 그 생명을 통해서 새로운 본성을 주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본성을 또 놓쳐버리고 우리가 또 죄의 본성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간단한 거예요. 예수님이 내 안에 있으면 그렇지 못해요. 근데 예수님이 내 안에서 떠나 있기 때문에.
아, 예수님 잠깐만 밖에 계세요. 지금은 제가 화가 나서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지금 내가 지금 너무 분해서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떠나게 하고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자기를 또 놔둬요. 그러다가 깨닫는 자들은 잘못했습니다라고 회개하고 다시 예수님의 본성을 갖고 있게 되죠. 참 우리는 이런 것을 통해서 오늘 본문에서 지금 바울이 얘기하는 새로운 본성이 무엇일까? 특별히 오늘 본문의 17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내 속에 이전 것을 빨리 보내버려야 되는데 아직도 이전 것을 갖고 있는 거죠. 죄의 본성을 갖고 있는 거죠. 새로운 본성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다. 초자연적인 변화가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나 자신이 죄의 본성 아래 끌려다니는, 마치 사도 바울이 로마서 7장에서 고백했던 것처럼 나를 죄의 법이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내가 보는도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를 조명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새로운 본성을 가진 자는 어떤 사람인가? 성경에서 말하는 어떤 사람인가? 우리가 말씀을 알고 우리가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오늘도 죄의 본성을 내려놓고 새로운 본성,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본성을 가지고 살아야겠다라고 다짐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듣지 못한 자는 전혀 깨달을 기회도 없어요. 그러나 말씀을 들은 여러분들은 아, 그렇구나. 나 자신이 새로운 본성이 내 안에 있구나. 내 속에는 죄의 본성을 밀어내고 새로운 본성으로 내가 살아야겠구나라고 여러분들이 다짐하는 시간. 곧 이것이 회개요. 내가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서겠다는 그런 믿음의 결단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새로운 본성을 가진 자는 어떤 사실을 알아야 되는가? 첫 번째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님 안에서 어떻게 됐다고요? 재창조되었습니다. 다시 만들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17절은 이렇게 시작을 하죠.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뭐요? 새로운 피조물이다. 재창조됐다는 거죠. 다시 만들었다. 원래 우리가 재창조라는 것은 원래의 모습, 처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그 모습으로 우리를 재창조했다는 거죠. 다시 만들었다가 아니라 원래 모습으로 우리를 돌이키게 했다는 거죠. 죄의 본성을 밀어내고 새로운 본성으로 내가 갖게 되는 재창조된.
우리가 잘 알죠. 첫 번째 창조에서 죄로 인하여 실패했죠. 하나님은 두 번째 창조를 하게 되고 그 창조가 바로 영적 창조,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어지는 재창조죠. 지난번에 한번 제가 주일날 재창조의 성경적 증거를 네 가지 사례를 예를 드렸죠. 아담과 하와 시대 범죄했을 때 짐승을 잡아 가죽옷을 입히는 모습, 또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대신에 준비된 어린 양 모습, 유월절 어린 양 그 피의 모습, 또 불뱀에게 물린 자에게 장대 높이를 달린 놋뱀 모습, 다 누구를 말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거죠. 이게 새로운 피조물을 되게 하신 분이 예수님이죠. 그래서 에베소 2장 10절에는 이렇게 말하죠. 우리는 그분이 만들었다. 재창조했다. Made in God, made in Jesus. 우리를 하나님이 새롭게 만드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 자신이 새로운 본성을 가진 자로서 무엇을 깨달아야 되냐? 바로 내가 재창조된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두 번째 새로운 본성을 가진 자는 읽어볼까요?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본성을 가져야 됩니다. 이 말은 뭡니까? 내가 다시금 찾아야 되는 거예요. 새로운 본성이라는 건 옛 것에 처음 그 것을 내가 도로 찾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에베소 4장 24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읽어볼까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러니까 새로운 본성을 두 가지로 표현하고 있는데, 하나는 의로서, 그러니까 의의 새로운 본성을 가지고 나 의의 새로운 본성. 우리가 정말로 의로 새로워졌다는 것은 뭐 의의 공식, 뭐 여러분들 아시죠? 하나님은 의로우셔요. 그 우리 가운데 나타난 의가 예수 그리스도죠. 그 십자가의 의로 나타냈죠. 우리가 그 십자가를 믿는 자마다 의롭게 됐죠. 그리고 의의 나라 간다. 이 의의 공식처럼 우리는 항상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나는 하나님께서 새로운 본성을 주신 의의 본성을 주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를 닮아가도록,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닮아가도록 이 본성을 되찾아야 됩니다. 우리가 본성을 놓쳐버리기 때문에 자꾸 우리가 의란 것을 우리가 세상의 착한 행동으로 착각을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구원하시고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는 거죠. 아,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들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셨구나. 그 사실을 우리가 믿으면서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면서 나가는 것이 의로운 의의 새로운 본성이에요. 두 번째는요, 거룩함의 새로운 본성을 가져야 돼요. 거룩함의 새로운 본성.
로마서 6장 19절에는 거룩함에 이르라고 말합니다. 거룩함에 이르라. 거룩함을 쫓아가는 거죠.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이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드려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옛날에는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의의 종이 되어서 거룩함. 그러니까 의와 거룩함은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의의 종으로 드려 거룩함. 의의 종으로 드렸더니 거룩함에 이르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이전엔 내가 부정과 불법을 드렸던 내 육체 죄의 본성으로 내 마음대로 살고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살았던 그런 모습이 이제는 의의 종이 되었더니 누구에게 끌려갑니까? 하나님의 의로우시니까 그 의를 쫓아가게 돼서 의로 인해서 거룩함에 이르게 되어졌다. 이 거룩함은 성령 안에서 거룩함이 주어집니다. 고린도전서 6장 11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요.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었느니라. 아멘. 의와 거룩함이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할렐루야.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피조물 됐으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거지만 구체적으로 돕는 이가 있으니 우리로 하여금 의와 거룩함에 이를 수 있도록 우리에게 돕는 이가 있으니 누구냐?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 안에서 우리가 거룩해지고 의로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거룩함을 이루어간다는 것은 내가 계속해서 의와 거룩함 가운데 살려고 성령님께 의지하면서 내가 그것을 향해서 쫓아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마음의 생각을 이렇게 바꿔서 나가는 것과 그냥 아예 포기해버리는 것은 다르죠. 내가 정말로 죄의 본성이 가졌는데 계속 나는 이 죄를 가지고 살아간다고 생각하면 계속해서 죄의 본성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내가 자꾸 노력하는 거죠. 그래서 노력해진다면은, 다시 말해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나간다면 변화된 내가, 새로운 본성을 가진 내가 의와 거룩함으로 새 사람이 되어진 새로운 본성을 갖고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고린도서 7장 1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게 하자. 거룩함을 쫓아갈 때 우리 더러운 것이 씻겨나간다는 거죠. 자, 세 번째는요, 새로운 본성을 가진 자는 예수님 안에서 새 사람, 새 사람. 아까는 예수님 안에 재창조됐다. 또 두 번째는 예수님 안에서 의와 거룩함의 새로운 본성을 가져야 된다. 세 번째는 예수님 안에서 새 사람, 입어야 됩니다. 오늘 4장 24절에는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또 골로새서 3장 10절은 네가 그럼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자의 형상을 쫓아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받은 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지식 모든 것에 새롭게 창조되었다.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돼요. 내가 다시금 새로운 본성 가운데 태어난 새 사람이다. 이게 새로운 본성이란 말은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다 같은 의미를 갖고 있어요. 재창조되었다. 또 내가 새로운 의와 거룩함의 새로운 본성을 갖게 되었다. 또 내가 새 사람을 입었다. 그러니까 새로운 본성을 가진 재창조된 사람, 새로운 본성을 가진 의와 거룩함을 가진 사람, 새로운 본성을 가진 새 사람이 되어야 된다. 여러분, 내가 재창조되었는데 새로운 본성이 없다 그러면 그것은 새로운 본성이라고 할 수 없죠. 내가 내 속에 의와 거룩함이 없다면은 결국은 나 자신이 새로운 본성을 가진 자가 새 사람이 되지 않았다면, 여기서 말하는 것은 구원받은 구원을 넘어 영광에 이르며 정말 우리가 신앙의 삶 가운데 내가 자꾸 하나님을 닮아가려는 행동, 이게 새 사람이죠. 그냥 아다가 그냥 예수 믿고 나는 마음에 확신이 있으니까 뭐 그냥 시간 되는 대로 예배 드리면 되지, 또 내가 이렇게 하면 되지, 이건 새 사람이 아니에요. 새 사람은요, 완전히 변화되죠. 우리가 흔히 이거죠. 노숙하는 사람을 데려다가 깨끗이 목욕을 시키고 향수를 뿌리고 정말 아주 슈트, 아주 멋있는 그것도 3단 슈트, 조끼까지 있는 정장, 막 구두까지 딱 머리 이발도 싹. 그런 그 사람은 지나갈 때 저 사람은 젠틀맨이라고 그러지, 저 사람은 거지다, 노숙자다 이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새 사람을 입고 마치 이거예요. 아까처럼 3단 슈트까지 다 입었어요. 그리고 막 머리도 멋지게 이발을 하고 또 아주 그냥 반짝반짝 빛나는 구두를 신고 노숙을 해요. 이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사람은 결국은 어떻습니까? 새 사람이 아니에요. 그냥 겉모습만 바뀌었다고 새 사람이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완전히 바뀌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본성이 바뀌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개나 돼지에게 진주를 주지 말라는 거죠. 노숙할 사람에게 뭐하러 목욕을 시키고 막 향수를 뿌리고 멋진 옷을 입히고 다시 노숙하러 갈 건데.
그냥 옛날 거지 옷을 입히는 게 나아요. 냄새나는 그 옷을 입는 게 맞아요. 그래서 성경은 너희들이 그렇게 변화되지 않고 새로운 본성을 갖지 않으면 개나 돼지다라는 거예요. 개나 돼지다. 우리가 우리 사람을 이 돼지 같은 놈아 그러면 기분 나쁘잖아요. 이 개, 또 돼지는 욕 같지 않은데 또 개는 또 그렇게 하면 욕 같네, 이상. 우리 항상 개 같은 놈아 그러면 얼마나 기분 나빠. 새로운 본성을 놓쳐버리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새로운 본성을 가진 자는 예수님 안에서 재창조됐다는 사실을, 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본성, 의와 거룩함의 본성을 가져야 된다는 것. 세 번째는 새 사람이에요. 새 사람. 공통적이 뭐죠? 예수님 안에서죠. In Christ. 그래서 in Christ, 예수님 안에 사는 사람들을 그 안디옥 교회에서는 세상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 사람들을 뭐라고 하냐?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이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다시 말해 새로운 본성을 가진 사람이다라는 거죠. 바울이 옛 본성을 가졌을 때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다 죽이려는 그런 악한 본성을 가졌어요. 그러나 변화되었을 때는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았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죽이려는 사람이 오직 예수님만, 나는 배설물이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오직 예수님만 존귀케 된다, 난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고 나는 예수님을 살겠다라고 결국은 그는 순교까지 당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거예요. 새로운 본성을 가진 자는 이렇게 재창조돼야 되고 의와 거룩함의 본성을 가져야 되고 새 사람을 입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본성을 가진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